이제 모든 게 평안하게 되고 형통해졌는데 이제 금식 그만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나온 겁니다. 스가랴는 이 질문을 통해서 이들이 금식에 대해서 묻고 있지만 이 금식을 통해서 금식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는 문제의 차원이 아니라 더 높은 단계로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신앙의 본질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반듯하게 세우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초심을 회복하는 겁니다. 처음 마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식을 통해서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잃어버린 신앙의 중심과 초심을 회복해야 된다. 스가랴가 이 말씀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세 가지로 전하는데, 첫 번째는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형통하다고 해서 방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년 전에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습니까? 낙심하고 절망했잖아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고난 중에 있을 때는. 그리고 형통하고 모든 일이 잘 되고 즐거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돌려야 되는데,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되니까 이제 금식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 돌리기보다는 방심해서 타성에 젖어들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기도하시고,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하고 즐거운 일 가운데 있을 때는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돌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다리오 왕도 돕고 재물도 하나님 보내주시고 사람도 보내주셔서 외적인 성전 건축은 이제 어느 정도 지어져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적인 건물 성전만 짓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 성전과 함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 가기를 원하셨어요. 건물은 새롭게 지어져 가는데 성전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함께 지어져 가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단순히 건물 짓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의 척도입니다. 노아에게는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그랬잖아요. 그건 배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가 준행했더라 그러거든요. 왜 말씀대로 준행하게 하셨습니까? 준행은 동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신 겁니다. 세 번째는 금식으로 대표되는 신앙의 규례를 말하는데 종교적인 형식만 지키는 수준을 넘어서 규례 속에 담겨져 있는 본래적인 정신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칠십 년 동안 매년 오월과 칠월에 금식하는 규례를 지켰는데 금식의 정신은 잃어버린 겁니다. 이것을 한국교회에 적용해 보면 한국교회가 지난 백삼십 년 동안 놀라울 정도로 외적으로 성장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어떤 과제를 주어졌냐면 내면적으로 성숙해야 됩니다. 숫자는 많아졌는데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없는 거예요. 개인의 삶에 적용하면 우리가 예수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의 말과 인격과 성품이 성숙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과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맥락에서 구 절로 십 절 말씀, 이미 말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식에 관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먼저 보내셔서 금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삼 절로 오 절, 이르기를 우리가 금식하되 주께서 보지 아니하심은 어찌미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심은 어찌이니까 하느니라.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찾아 얻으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다투며 싸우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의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로 상달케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찌 나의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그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죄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질적인 문제는 율법을 겉으로는 지켰지만 율법 속에 담겨있는 정신은 잃어버린 겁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는 드렸는데 뭐는 없었습니까? 감사는 없었던 거예요. 금식은 하는데 금식의 본래적인 정신은 잃어버린 겁니다. 마치 속이 빈 쭉정이 같은 신앙생활이었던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긴 해요, 겉으로는. 근데 그 속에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을 어디다 짓는 거예요? 모래 위에다 짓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반석 위에 집을 내면 기초공사를 해야 되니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크게 높이 지으려고 모래 위에 짓기 때문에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에 무너지는 거예요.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며 돌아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씨를 뿌리면 얼마나 힘듭니까? 밭을 갈아야 되고 돌을 건져내고 가지를 걷어내야 되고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씨를 뿌리는 시늉만 하는 겁니다. 씨를 뿌리는 척만 하니까 편하긴 편한데 열매는 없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형식적인 금식, 형식적인 신앙의 의무는 준수했지만 본래적인 정신을 잃어버렸던 겁니다. 이런 신앙생활의 문제는 편하긴 편해요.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날 무너져요. 나중에 천국에 못 들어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넓은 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는 길은 편해요. 그런데 그 끝에 가보니까 천국이 아닌 거예요. 그런 일을 경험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금식도 하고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그 결과가 천국에 다다를 수 없는 겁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 죽으면 거기서 많은 열매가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의 부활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편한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금식의 모양은 지키면서 그 금식의 능력과 정신을 잃어버린 신앙생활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금식의 정신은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뭐냐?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뭐라고 그러시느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얼핏 읽으면 이게 금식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금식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목숨을 내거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하는 겁니다. 금식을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식욕이 있잖아요. 먹어야지 사는데 그 식욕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멈추는 겁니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금식을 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의 육체의 욕망에 붙들려 있었던, 욕심에 이끌려 살던 그 압제와 멍에와 결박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십니다. 언제? 금식할 때. 금식하면 영이 맑아지는 거예요. 세상에 의지하던 모든 것들에 붙들려 살던 삶에서 자유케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금식은 그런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서 희생하는 건데, 도리어 금식을 어떻게 하느냐? 자기를 과시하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은 내가 바라는 그 무엇을 내려놓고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주님이 어떤 결정을 하시든 내가 주님의 뜻에 따르겠나이다. 그동안 나를 붙들고 있었던 그 모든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금식의 정신이 있는데, 또 주린 자에게 내 식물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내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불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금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를 부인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금식을 통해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의 금식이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금식, 그 봉헌물들의 용도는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져서 하나님의 전을 위해 쓰임 받은 다음에 뿐만 아니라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들, 삶의 기반이 없는 사람들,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선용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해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열매 맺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드리면은, 제가 요즘은 못 가는데 최자실 금식 기도원에 자주 가요. 저희 아버님을 거기 모셔두었기 때문에 끝나고 차로 이제 버스로 시내까지 데려다 주는데, 거기서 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얼마나 은혜 충만하게 은혜 받습니까? 그런데 그 차에서 이 자리는 내 자리고 이 자리는 우리 가족을 위해 내가 맡아놓은 자리고 그러면서 자리 싸움이 벌어져요. 금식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하나님께 내려놨잖아요. 그럼 금식했으면 그 자리 하나도 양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 헛된 거예요. 헛된 거. 금식한 신앙의 결과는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십팔 장 팔 절로 구 절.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면, 그리하면 내 빛이 아침같이 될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내 의가 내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부를 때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나님 앞에 순전하게 금식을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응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왜 우리가 금식하고 우리가 울부짖는데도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그랬더니 너희가 나의 기뻐하는 금식을 드리지 않기 때문이다. 금식을 하긴 하는데 그 금식의 본래적인 정신은 잃어버리고 형식적인 준수를 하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금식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금식뿐만 아니라 의무감으로 하는 모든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나타나는 동일한 맹점입니다. 예배를 드리거나 헌금을 드리거나 봉사를 하거나 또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하더라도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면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고 은혜도 없고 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기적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그거였던 거예요. 금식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그 사람들은. 제사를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어요. 가인이 아벨을 살인했는데 뭐 하다가 살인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다가, 우리로 얘기하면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라 예배 드리다가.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제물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어요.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일부를 감춰놓고 드렸어요. 안 드린 게 아니라 드렸는데 그로 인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마르다가 뭐 하다 불평했습니까? 봉사했는데 그 봉사의 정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런 자리에 머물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문제는 그런 문제에 있었던 거야. 근데 이 문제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런 종교의 의무를 지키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에서 성숙하게 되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스가랴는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그리고 솔로몬이 아름답게 봉헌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왜 무너졌는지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확인을 시킵니다. 그 이유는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금식해야 되는데 그 말에 뭐 하지 않았다는 겁니까?
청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사야만 보낸 게 아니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을 보내셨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열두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선지자들의 외침은 한마디로 뭡니까? 어서 돌아오라는 겁니다. 어디로? 아버지의 품으로 중심을 돌이키라는 거예요. 초심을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말해도 이스라엘 백성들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한 거예요. 왜 안 들었느냐? 청종하기 싫어하여 등을 돌렸다는 겁니다. 귀를 막았다는 겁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꺼버리는 거예요. 금강석 같이 됐다는 거예요. 마음이. 금강석이 뭐냐면 다이아몬드입니다. 가장 단단한 광물처럼. 사람의 마음이 한번 오그라들잖아요. 바늘 하나 꽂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완고해지더라고요. 그러면 안 들려요. 그래서 그 했던 일을 또 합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또 넘어져요. 걸린 데서 또 걸려요. 왜냐하면 듣는 것 같은데 안 듣거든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고집스럽게 청종하지 않아서 망했다. 회개하지 않아서 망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금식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어요. 칠십 년을 했어요. 제사와 절기와 제물과 규례도 지켰습니다. 안 지킨 게 아니에요. 지켰는데 그 형식은 지켰지만 그 속에 담긴 정신은 잃어버렸던 겁니다. 이런 상태를 뭐라고 그러냐면 그걸 신앙의 외식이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경배를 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하는데 어떻게 경배하냐면 헛되이 경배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긴 드리고 봉사를 하긴 하고 헌금을 드리긴 드려요. 그런데 어떻게 드린다는 겁니까? 감사도 기쁨도 은혜도 잃어버린 채 의무감으로 억지로 하는 거예요. 외식으로 하는.
그러니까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기적과 능력과 축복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응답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를 삼키는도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잖아요. 뭐를 그렇게 했다는 겁니까? 십일조를 철저하게 지키는 것 같이 하면서 십일조의 정신은 잃어버린 겁니다. 십일조의 정신은 뭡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물질도 건강도 생명도 자녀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물임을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의 정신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화 있을진저 그럽니다. 이 말이 중요해요. 십일조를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어요. 철두철미하게 드렸는데 뭘 잃어버렸습니까? 정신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나에게 허락하셨다는 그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린 채 하니까 그 십일조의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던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에도 많아요. 이런 분들을 뭐라고 하냐면 무늬만 크리스찬이라고 그래요. 처음에는 안 그랬을 거예요. 바리새인 서기관들 처음에는 그랬겠습니까? 처음에는 참 믿었겠죠. 은혜도 있고 감사도 있고 기쁨으로 있을 텐데 타성해졌다 보니까 그 처음 마음을 잃어버렸던 겁니다. 그 처음 마음을 하나님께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 이스라엘 나라가 왜 멸망했는지, 나라의 멸망은 우리 개인의 삶에 비추어 보면 교회와 가정과 삶의 기반이 왜 무너지고 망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외면하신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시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에 망했다는 겁니다. 왜 청종하지 않고 거역했을까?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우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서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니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제사장의 거룩한 직분을 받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의 거룩한 직분이 복이 된 게 아니라 도리어 독이 됐다는 겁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제사와 제물을 안 드린 게 아니라 잘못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걸 빼가지고 자기가 먼저 먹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찌꺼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일을 하는 걸 알고서도 엘리가 그걸 책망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에 청종하지 않은 겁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해서 자초한 자업자득입니다. 하나님이 멸망시키신 게 아닙니다. 스스로 자멸한 겁니다. 스가랴가 이 선조들의 멸망한 원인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고시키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앞서간 이들의 실패와 멸망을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타산지석의 교훈으로 삼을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제일 성전이라고 그러는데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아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이 스룹바벨 성전도 스가랴의 예언에 따라, 지금 스가랴가 예언하잖아요. 이 말씀대로 준행해야 되는데 결국 준행하지 않아서 스룹바벨 성전도 무너집니다. 뿐만 아니라 제삼 성전, 예수님 당시에 지어졌던 헤롯 성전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준행해야 되는데 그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아서 마침내 그 성전도 로마 제국에서 돌 위에 돌 하나 남김없이 무너집니다. 공통점은 뭡니까? 율법의 정신을 망각하고 형식만 고수하던 외식하는 신앙생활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 당시에도 예배 드렸고요. 지금 스가랴 당시에도 금식했고요. 예수님 당시에도 스스로 잘 믿는다고 생각했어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멸망했어요. 한국 교회도 회개치 않으면 어김없이 동일한 운명을 밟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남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라도 청종하고 회개해서 우리의 중심을 초심의 마음으로 돌이켜서 살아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예배와 기도, 헌신과 봉사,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